예, 안녕하십니까 회원님들. 예, 오늘부터는 우주 시스템을 설계한 창조의 진실에 대해서 진실 밝히고자 합니다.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. 우리 인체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이 세포는 분자로 이루어져 있고 분자는 원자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원자 안에는 우주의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다 그랬죠. 예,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 우주 시스템을 설계한 창조의 진실에 대해서 밝히고자 합니다. 예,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묻죠. 신이 우주를 창조했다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느냐? 예, 이제 우리는 이 질문에 과학적 증거를 가지고 대답할 수가 있죠. 하나님의 우주 창조 진실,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가에 등장하는 그 하나님의 우주 창조 진실이 현대 우주 과학기술로 명명백백히 밝혀졌기 때문이죠. 자, 오늘 이 시간부터 그 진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과학적으로 밝히고자 합니다. 그러니 눈을 부릅뜨고 똑똑히 보시길 바랍니다. 그 창조의 진실에 대해서 똑똑히 보시길 바랍니다. 제 뒤에 이 관측 자료가 보이죠? 이 관측 증거는 미국 나사의 최첨단 우주과학기술에 의해서 밝혀진 초기 우주의 모습이에요. 138억 년 전, 그러니까 별과 행성을 비롯한 은하들이 아직 생겨나기 이전에 초기 우주 모습이에요. 이 초기 우주 모습이에요. 이 뒤에 보이는 이 초기 우주에서 붉은 곳들이 보이죠. 점점이 붉은 곳들 보이죠. 이 붉은 곳들은 대부분의 수소로 이루어진 구름, 이 구름을 성운이라고 하는데 이 성운이 중력에 의해서 압축되면서 별이 생성되는 곳들이라는 거죠. 예. 보이죠? 지금 점점이 지금 이게 군데군데, 예? 붉은 점들이 보이는데 그 주변엔 또 황토색이 또 감싸고 있고 가장 밀도가 높은 곳들에서 이렇게 고온이 발생하는 곳인데요. 유럽 우주국이 최첨단 우주과학기술을 정밀 관측을 해서 밝혀낸 초기 우주의 모습도 이와 동일한 모습이에요. 예. 지금 제 뒤에 보이는 것은 나사의 그 우주과학기술로 관측한 자료고 유럽 우주국이 최첨단 우주과학기술 동원해서 정밀 관측해서 밝혀낸 초기 우주의 모습도 이와 비슷하다. 예, 이런 설명입니다. 이 초기 우주의 모습을 최초로 공개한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버클리 물리학과 교수 조지 스몰트는 기자회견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. 만일 여러분이 신앙이 있다면 이것은 신의 얼굴을 본 것과 같다. 예, 지금 뒤에 보는 이 초기 우주 모습을 가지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. 그리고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의 천문학 교수 마크 카미온코스키는 이 초기 우주를 가리켜서 천문학에서 인간 게놈 프로젝트라면서 현재 우주가 자라난 그 씨앗을 보여준다고 표현했습니다. 현대 우주 과학기술에 의해서 밝혀진 바에 의하면 이 초기 우주에서, 뒤에 보이는 이 초기 우주에서 대부분의 수소를 비롯한 원자들로 이루어진 물질의 비율은 4.9%예요. 4.9%인데요. 이 이미지는 초기 우주에, 이쪽에 보이는 초기 우주의 일부분과 지금의 우주 일부분을 상징적으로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어요. 제 오른쪽에 보이는 이 초기 우주의 모습은 별과 은하들이 아직 생겨나기 이전의 모습이고요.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이 모습은 지금의 우주의 일부분의 모습이라는 거죠. 이처럼 우주의 별과 행성을 비롯한 은하들이 생겨나기 전에 원자들이 먼저 생겨났다는 거죠. 그리고 그 원자 안에는 미래의 시공간, 지금의 우주 시스템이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었다. 예, 이것이 오늘 시간의 팩트가 되겠습니다. 이 진실을 가지고 몇 시간 시리즈로 진실을 밝힐 건데요. 지금의 우주는 원자 안에 138억 년 전 이 초기 우주를 이루고 있는 이 원자 안에 설계되어 있는 시스템 프로그램대로 완벽하게 복제된 것이란 거죠. 그 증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제 뒤에 이 이미지들 보이는데요. 예, 지금 수소 원자의 모습과 천체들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수소 원자 안에 원자 껍데기가 존재하고 안에 빈 공간이 있고 원자 핵이 있죠. 이 핵과 또 이 지구의 그 내핵을 지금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너무 비슷하죠? 예. 그리고 또 이쪽 왼쪽에 또 역시 수소 원자의 원자 껍데기 안쪽에 빈 공간 중앙을 차지하고 있는 원자 핵과 또 그 옆에 태양의 핵을 상징적으로 비교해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보이죠? 이것은 철원자의 모습, 그리고 철원자의 중앙에 위치한 핵과 그리고 은하, 이 은하에는 수천여 개의 별과 또 수백억 개의 또 행성들, 또 이렇게 정도의 또 그 이상의 블랙홀들이 존재하기도 하죠. 근데 너무도 비슷한 모습이죠. 이렇게 우주는 원자 안에 설계된 프로그램대로 완벽히 설계되어 있었고요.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138억 년 전 그 초기 우주를 이루고 있는 원자들의 그 안에는 미래의 시공간, 지금의 이 우주 모습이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었다. 예, 이것이 오늘 시간부터 제가 전하고자 하는 진실의 팩트입니다. 이 이미지는 원자핵의 질량과 전자들의 질량을 상징적으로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밑에 저울이에요. 저울인데 지금 이쪽에 보이는 원자의 구조죠. 원자의 구조에서 원자핵을 빼가지고 이 저울에 달았더니 이렇게 질량 차이가 나더라. 그러니까 이 이미지는 원자핵의 질량과 전자들의 질량을 상징적으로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전자의 질량은 원자핵의 하나의 양성자에 비해서 1836배 정도로 작아요. 그러니까 이 원자의 궤도에서 운행하는 전자들의 질량을 모두 하나로 합쳐도 이 원자 핵의 하나의 질량보다 훨씬 작다는 거죠. 이 이미지는 태양의 질량과 태양의 궤도에서 운행하는 위성들의 질량을 상징적으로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어요. 이 태양계에는 우리 지구에는 달 하나의 위성이 존재하지만 토성 같은 경우에는 60, 70개 그 이상의 위성들이 있고 목성에도 역시 그만한 큰 많은 위성들이 있는데, 그러니까 이 태양계 궤도에는 100개가 훨씬 넘는 많은 위성들이 존재하는데 그 위성들의 질량을 모두 합해도 이 태양 하나의 질량보다 작다. 예, 작다는 거죠. 원자 시스템에서와 마찬가지로 이 위성들의 질량을 모두 하나로 합쳐도 태양의 질량보다 훨씬 작다. 예, 이런 설명이 되겠습니다. 태양계에서 태양계 질량은 99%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이죠. 어마어마하죠. 그러니까 태양의 질량 나머지 1%, 그러니까 위성에서 태양계 위성에서 그 궤도 운동을 하는 100개가 훨씬 넘는 이 위성들의 질량을 모두 하나로 합쳐도 1%에도 못 미친다는 거죠. 이처럼 지금의 이 우주는 원자 안에 설계되어 있는 시스템대로 완벽하게 복제되었다. 이것이 팩트라는 거죠. 너무도 많은 증거들이 있어요. 근데 그 많은 증거들을 한꺼번에 다 보여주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가 좀 버거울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에서 간단히 인사드리고자 합니다. 내일부터 더 많은 증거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
우주 시스템이 창조된, 우주 시스템이 설계된 그 창조의 진실에 대해서 많은 증거들 가지고 흥미로운 진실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